내가 맛볼게.
어. 맛봐봐. 아빠가 했대.
우와, 워크.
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좀 많이 싱거워요. <laughs> 맹맛이네요. <laughs> 소금을 좀 더 넣죠. <laughs> 소금이 <laughs> 맹물을 주셨네. <laughs> 아 자기야, 자기가 한 거 요거랑 요거랑 요거네.
정확합니다.
응, 이거 엄마 반찬, 엄마 반찬, 우리 엄 아니, 자기 엄마 반찬, 우리 엄마 반찬, 우리 엄 아니 내 반찬, 우리 엄마 반찬, 우리 엄마 반찬, 우리 엄마 반찬. <laughs> 여기다가 원래 어?
음,
파 있지 대파.
음,
대파 썰어 놔야 돼. <laughs> 근데 맛있게 잘 먹을게. 맛은 괜찮아. 소금 간은 조금 더 해야 돼. 맛있게 잘 먹을게. 내가 좋아하는 또 잡곡밥 해주네.
그래. 음.
나도 좋아하는 자꾸 좀
보성이도 잡곡밥 밥 잘했네. 내가 좋아하는 꼬들꼬들이네.
오늘 기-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서
꼬들꼬들?
음.
어, 꼬들꼬들이가 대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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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침밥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쁜 말.
싱거우면 소금 타 먹어.
음.
싱거우면 소금 좀 타먹어.
아예 한 번에 간해야지.
음, 나는 괜찮구만.
자기 괜찮으면 그냥 먹어. 이거 이거 자른 줄 알았는데 안 잘랐네.
안 잘랐어.
음. 탑을.
자르면 정성이 없어 보여서 안 잘랐지.
음, 아니야. 이거 한 것만으로도 정성이 엄청난데.
이건 미나리,
미나리 계란말이?
미나리 계란말이.
맛있겠네. 건강하고.
결혼 6주년을 맞이하여.
아, 열무가 배를 빵 차네. 아빠한테 놀랬나 봐.
열무가, 열무가 듣나 보네.
음, 어, 이, 음, 이 아빠 오늘 좀 이상한데? 이러면서. <laughs> 6년 만에 한 번 했네?
열무라 그런데 왜 이렇게 귀여워?
열무? 글쎄.
백년 만에 못생긴 거 아니야?
보성이 말에는 대꾸를 안 하는데? <laughs>
음, 댓글 안 하네?
음. 아빠 말에는 엄마 배를 팍 차는데?
음, 가만두지 못해. 뭐냐냐.
왜, 왜, 왜? 왜?
각진 사랑이야? <laughs> 나 왜, 뭐가 왜 이렇게 모났나 했네. 각진 사랑이야, 각진 사랑?
값진 사랑? 우와, 아빠, 엄마 사랑해?
보성아, 너도 있을걸?
아,
아빠가 엄마한테 각진
아,
음, 난 세모 사람밖에 없는데.
살짝 조, <laughs> 삐뚤어진 사람. 한쪽만 커, 한쪽만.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보성이 하트 줄까? 하트 줄까?
보성이, 보성이도 하나 잘못 들어가서 하나 있는데.
아, 그래? 보성아, 너도 하트 있대. 아빠가.
아, 아 엄청 웃기네.
아유, 웃겨. 난 뭐, 뭐가 이렇게 무가 조각 났나 했네. <laughs> 보성이도 찾고 있어, 하트.
음.
음,
엄마 찾아줄까?
이건 미끄러 진짜. 어, 여기 있다.
응, 응, 응.
결혼, 결혼 6주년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열무. 열무가 아니고 하트무입니다.
그거야, 하트.
하트무.
응, 하트 뭐.
아, 듀.
고마워.
하트무.
하트 뭐 부셔질 뻔했네. 숟가락으로 해, 숟가락. 숟가락, 어, 숟가락.
하트.
숟가락, 숟가락.
네, 그러면 저희 아침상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와탕카 가족 박 PD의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4월 2일.
엄마 하트무 먹었어?
와, 벌써 6년이 지났습니다.
응.
우리 보성이도 6살입니다. 보성아, 인사 한번 해. 인사.
응, 응.
엄마가 마늘종 준 것도 꺼내지.
안녕하세요.
엄마 마늘종 줬는데.
뿡뿡.